어, 연습됐다, 연습됐다. 오, 핵혔다, 핵혔다.
해켰다, 해켰다.
대박.
페미 해켰다.
미쳤다.
페미만 쓸 수 있는
아.
에이, 미쳤다.
해켰다. 미쳤다, 미쳤다.
<laughs>
Good. 나이스.
제발, 제발. 나 못 본 척, 못 본 척.
어, 너 빠질 수 있냐?
응.
응, 응, 응.
일로 와봐.
잭잭이 잘하는 중. 잭잭이 잘하는 중.
이거 좀 살리고 올게.
잭잭이 잘하는 중. 와, 잭잭이 잘하는 중. 잭잭이 잘하는 중.
<laughs> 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군요.
<laughs> 아, 나.
나 너무 불쌍하다.
연습 못하겠지만.
느그 애비보다 내가 잘함.
인정.
느갭도 페미던데?
<laughs>
저번에 아들내미 고추 작다고 나보고 울면서 말함.
가자, 가자. 아니, 아니, 한층 더 올라간다. 일로 와라.
어?
어디 가는데?
너 올라가고 있어?
아니, 더 올라가자.
에임 연습해, 이걸로.
응.
그래, 야, 뒤에 모이라 있다. 에임 연습해라.
안 맞아. 한 대도 안 맞아.
아, 연습이 안 됐다.
아니,
어, 연습됐다, 연습됐다. 오, 핵혔다, 핵혔다.
해켰다, 해켰다.
대박.
페미 해켰다.
미쳤다.
페미만 쓸 수 있는
아.
에이,
해켰다.
<laughs>
미쳤다.
미쳤다, 미쳤다.
<laughs>
놀았다.
놀았다. 뭐야?
뭐하노?
뭐? <laughs>
왜 불알에 달렸나? 거점 먹어라.
<laughs> 아, 진짜 웃겨. 고추 삼 센티미터래.
곱등이 똥이 그거보다 길다.
나.
미나 존나 웃겨.
고추 삼 센티미터.
그니까.
<laughs> 고추 삼 센티미터. 고추 삼 센티미터.
까지.
미나가 왔다. 미나. <laughs>
돌진하고 갔다, 야. 어머.
나한테 꽂아라. 나한테 꽂아라. 나한테 꽂아라.
어디 가냐.
놀았나 놀았나. 나 지켜줘라.
메이는 못 이긴다.
미나 지켜라. 미나 지켜라.
미나랑 같이 다녀라.
민지, 민지. 모두 발사, 모두 발사다. 조심해라. 조심해라. 어, 미나 잘한다. 미나 세 개 죽였어, 세 개.
놀았나 놀았나 놀았나.
미나 네 개 죽였다. 미나 네 개 죽였다.
놀았나 놀았나. 이야 씨발.
과즙소녀다.
응? 그 미나 힐 줘야 된다.
그강이 진다.
나이스다.
어, 너.
닭갈비 새끼 페미코인 페미버스 타노.
닭가리 새끼?
즉
응? 낯가리.
부끄러운 줄 알아라.
닭가리 새끼. 닭가리 새끼라는 건가?
응?
쓰고.
낯가리가 낯가리가 닭대가리의 줄임말인가?
닭가리 새끼. 어, 닭대가리의 줄임말 같은.
<laughs>